눈과 귀로 진리를 되뇌 때 울리는 치유의 진동. 공포에 질려 한밤중에 깹니다. 뭔가 끔찍한 일이 일어날 것만 같은 두려움을 느끼며 하루하루를 맞이합니다. 큰 기업체를 운영하는 지인이 불안감에 휩싸여 나에게 한 말이다. 그는 거액의 빚을 지고 있었기에 파산할까봐 두려워했다. 매일 밤 성경 구절을 읽었지만 두려움이 가시지 않았다. 그는 사업이 망하리라고 생각하는 것 같았다. 나는 그에게 주기적으로 기도하라는 처방을 내렸다. 내가 써준 기도문은 다음과 같다. 저는 저의 사업이 하나님의 사업임을 압니다. 하나님이 언제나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내 안의 지혜를 전적으로 신뢰하며 내면의 지혜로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걸 압니다. 저는 마음을 내려놓고 안정감을 느낍니다. 모든 문제에는 조화로운 해결책이 있습니다. 모든 비즈니스 관계가 조화의 법칙에 부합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행복, 번영, 평화가 사업을 지배하도록 다른 사람과 조화롭게 일합니다. 무한한 지성은 제가 인류를 위해 봉사할 수 있는 더 나은 방법을 알려줍니다. 제 사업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이 일에 저를 고용하셨습니다. 제 마음은 확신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사업가는 하루에 열 번씩 힘찬 목소리로 기도문을 읽었다. 치유의 진동이 눈을 거쳐 공포에 휩싸인 뇌로 전달되리라는 걸 알았다. 그의 귀도 마음을 달래는 치유의 진동이 울리는 소리를 듣고 뇌에 전달했다. 열흘 동안 그는 눈과 귀로 진리를 받아들여 마음을 가득 채웠다. 그렇게 공포심을 모두 지우는데 성공했다. 이제 그의 마음은 평화와 자신감으로 가득 찼다. 또한 자신의 사업이 다른 사람들을 위해 봉사할 좋은 기회라는 것도 깨달았다. 그러자 자신과 직원을 몰아붙이면서 화를 버럭 내던 일도 그만두었다. 한 달이 다 되어 갈 무렵 그는 나에게 이렇게 말했다. 이제 저는 사업이 표현의 수단이자 생명의 원칙이 흐르는 통로임을 압니다. 생명의 원칙은 직원과 고객에게 멋지게 봉사할 수 있는 방향으로 흐릅니다. 긴장이 풀렸고 마음에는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은행은 제게 기꺼이 돈을 빌려주었고 사업은 번창하고 있어요. 자신감을 회복했습니다.
눈과 귀로 진리를 되뇌 때 울리는 치유의 진동. 공포에 질려 한밤중에 깹니다. 뭔가 끔찍한 일이 일어날 것만 같은 두려움을 느끼며 하루하루를 맞이합니다. 큰 기업체를 운영하는 지인이 불안감에 휩싸여 나에게 한 말이다. 그는 거액의 빚을 지고 있었기에 파산할까봐 두려워했다. 매일 밤 성경 구절을 읽었지만 두려움이 가시지 않았다. 그는 사업이 망하리라고 생각하는 것 같았다. 나는 그에게 주기적으로 기도하라는 처방을 내렸다. 내가 써준 기도문은 다음과 같다. 저는 저의 사업이 하나님의 사업임을 압니다. 하나님이 언제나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내 안의 지혜를 전적으로 신뢰하며 내면의 지혜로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걸 압니다. 저는 마음을 내려놓고 안정감을 느낍니다. 모든 문제에는 조화로운 해결책이 있습니다. 모든 비즈니스 관계가 조화의 법칙에 부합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행복, 번영, 평화가 사업을 지배하도록 다른 사람과 조화롭게 일합니다. 무한한 지성은 제가 인류를 위해 봉사할 수 있는 더 나은 방법을 알려줍니다. 제 사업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이 일에 저를 고용하셨습니다. 제 마음은 확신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사업가는 하루에 열 번씩 힘찬 목소리로 기도문을 읽었다. 치유의 진동이 눈을 거쳐 공포에 휩싸인 뇌로 전달되리라는 걸 알았다. 그의 귀도 마음을 달래는 치유의 진동이 울리는 소리를 듣고 뇌에 전달했다. 열흘 동안 그는 눈과 귀로 진리를 받아들여 마음을 가득 채웠다. 그렇게 공포심을 모두 지우는데 성공했다. 이제 그의 마음은 평화와 자신감으로 가득 찼다. 또한 자신의 사업이 다른 사람들을 위해 봉사할 좋은 기회라는 것도 깨달았다. 그러자 자신과 직원을 몰아붙이면서 화를 버럭 내던 일도 그만두었다. 한 달이 다 되어 갈 무렵 그는 나에게 이렇게 말했다. 이제 저는 사업이 표현의 수단이자 생명의 원칙이 흐르는 통로임을 압니다. 생명의 원칙은 직원과 고객에게 멋지게 봉사할 수 있는 방향으로 흐릅니다. 긴장이 풀렸고 마음에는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은행은 제게 기꺼이 돈을 빌려주었고 사업은 번창하고 있어요. 자신감을 회복했습니다.
눈과 귀로 진리를 되뇌 때 울리는 치유의 진동. 공포에 질려 한밤중에 깹니다. 뭔가 끔찍한 일이 일어날 것만 같은 두려움을 느끼며 하루하루를 맞이합니다. 큰 기업체를 운영하는 지인이 불안감에 휩싸여 나에게 한 말이다. 그는 거액의 빚을 지고 있었기에 파산할까봐 두려워했다. 매일 밤 성경 구절을 읽었지만 두려움이 가시지 않았다. 그는 사업이 망하리라고 생각하는 것 같았다. 나는 그에게 주기적으로 기도하라는 처방을 내렸다. 내가 써준 기도문은 다음과 같다. 저는 저의 사업이 하나님의 사업임을 압니다. 하나님이 언제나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내 안의 지혜를 전적으로 신뢰하며 내면의 지혜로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걸 압니다. 저는 마음을 내려놓고 안정감을 느낍니다. 모든 문제에는 조화로운 해결책이 있습니다. 모든 비즈니스 관계가 조화의 법칙에 부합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행복, 번영, 평화가 사업을 지배하도록 다른 사람과 조화롭게 일합니다. 무한한 지성은 제가 인류를 위해 봉사할 수 있는 더 나은 방법을 알려줍니다. 제 사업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이 일에 저를 고용하셨습니다. 제 마음은 확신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사업가는 하루에 열 번씩 힘찬 목소리로 기도문을 읽었다. 치유의 진동이 눈을 거쳐 공포에 휩싸인 뇌로 전달되리라는 걸 알았다. 그의 귀도 마음을 달래는 치유의 진동이 울리는 소리를 듣고 뇌에 전달했다. 열흘 동안 그는 눈과 귀로 진리를 받아들여 마음을 가득 채웠다. 그렇게 공포심을 모두 지우는데 성공했다. 이제 그의 마음은 평화와 자신감으로 가득 찼다. 또한 자신의 사업이 다른 사람들을 위해 봉사할 좋은 기회라는 것도 깨달았다. 그러자 자신과 직원을 몰아붙이면서 화를 버럭 내던 일도 그만두었다. 한 달이 다 되어 갈 무렵 그는 나에게 이렇게 말했다. 이제 저는 사업이 표현의 수단이자 생명의 원칙이 흐르는 통로임을 압니다. 생명의 원칙은 직원과 고객에게 멋지게 봉사할 수 있는 방향으로 흐릅니다. 긴장이 풀렸고 마음에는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은행은 제게 기꺼이 돈을 빌려주었고 사업은 번창하고 있어요. 자신감을 회복했습니다.
눈과 귀로 진리를 되뇌 때 울리는 치유의 진동. 공포에 질려 한밤중에 깹니다. 뭔가 끔찍한 일이 일어날 것만 같은 두려움을 느끼며 하루하루를 맞이합니다. 큰 기업체를 운영하는 지인이 불안감에 휩싸여 나에게 한 말이다. 그는 거액의 빚을 지고 있었기에 파산할까봐 두려워했다. 매일 밤 성경 구절을 읽었지만 두려움이 가시지 않았다. 그는 사업이 망하리라고 생각하는 것 같았다. 나는 그에게 주기적으로 기도하라는 처방을 내렸다. 내가 써준 기도문은 다음과 같다. 저는 저의 사업이 하나님의 사업임을 압니다. 하나님이 언제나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내 안의 지혜를 전적으로 신뢰하며 내면의 지혜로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걸 압니다. 저는 마음을 내려놓고 안정감을 느낍니다. 모든 문제에는 조화로운 해결책이 있습니다. 모든 비즈니스 관계가 조화의 법칙에 부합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행복, 번영, 평화가 사업을 지배하도록 다른 사람과 조화롭게 일합니다. 무한한 지성은 제가 인류를 위해 봉사할 수 있는 더 나은 방법을 알려줍니다. 제 사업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이 일에 저를 고용하셨습니다. 제 마음은 확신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사업가는 하루에 열 번씩 힘찬 목소리로 기도문을 읽었다. 치유의 진동이 눈을 거쳐 공포에 휩싸인 뇌로 전달되리라는 걸 알았다. 그의 귀도 마음을 달래는 치유의 진동이 울리는 소리를 듣고 뇌에 전달했다. 열흘 동안 그는 눈과 귀로 진리를 받아들여 마음을 가득 채웠다. 그렇게 공포심을 모두 지우는데 성공했다. 이제 그의 마음은 평화와 자신감으로 가득 찼다. 또한 자신의 사업이 다른 사람들을 위해 봉사할 좋은 기회라는 것도 깨달았다. 그러자 자신과 직원을 몰아붙이면서 화를 버럭 내던 일도 그만두었다. 한 달이 다 되어 갈 무렵 그는 나에게 이렇게 말했다. 이제 저는 사업이 표현의 수단이자 생명의 원칙이 흐르는 통로임을 압니다. 생명의 원칙은 직원과 고객에게 멋지게 봉사할 수 있는 방향으로 흐릅니다. 긴장이 풀렸고 마음에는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은행은 제게 기꺼이 돈을 빌려주었고 사업은 번창하고 있어요. 자신감을 회복했습니다.
눈과 귀로 진리를 되뇌 때 울리는 치유의 진동. 공포에 질려 한밤중에 깹니다. 뭔가 끔찍한 일이 일어날 것만 같은 두려움을 느끼며 하루하루를 맞이합니다. 큰 기업체를 운영하는 지인이 불안감에 휩싸여 나에게 한 말이다. 그는 거액의 빚을 지고 있었기에 파산할까봐 두려워했다. 매일 밤 성경 구절을 읽었지만 두려움이 가시지 않았다. 그는 사업이 망하리라고 생각하는 것 같았다. 나는 그에게 주기적으로 기도하라는 처방을 내렸다. 내가 써준 기도문은 다음과 같다. 저는 저의 사업이 하나님의 사업임을 압니다. 하나님이 언제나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내 안의 지혜를 전적으로 신뢰하며 내면의 지혜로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걸 압니다. 저는 마음을 내려놓고 안정감을 느낍니다. 모든 문제에는 조화로운 해결책이 있습니다. 모든 비즈니스 관계가 조화의 법칙에 부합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행복, 번영, 평화가 사업을 지배하도록 다른 사람과 조화롭게 일합니다. 무한한 지성은 제가 인류를 위해 봉사할 수 있는 더 나은 방법을 알려줍니다. 제 사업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이 일에 저를 고용하셨습니다. 제 마음은 확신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사업가는 하루에 열 번씩 힘찬 목소리로 기도문을 읽었다. 치유의 진동이 눈을 거쳐 공포에 휩싸인 뇌로 전달되리라는 걸 알았다. 그의 귀도 마음을 달래는 치유의 진동이 울리는 소리를 듣고 뇌에 전달했다. 열흘 동안 그는 눈과 귀로 진리를 받아들여 마음을 가득 채웠다. 그렇게 공포심을 모두 지우는데 성공했다. 이제 그의 마음은 평화와 자신감으로 가득 찼다. 또한 자신의 사업이 다른 사람들을 위해 봉사할 좋은 기회라는 것도 깨달았다. 그러자 자신과 직원을 몰아붙이면서 화를 버럭 내던 일도 그만두었다. 한 달이 다 되어 갈 무렵 그는 나에게 이렇게 말했다. 이제 저는 사업이 표현의 수단이자 생명의 원칙이 흐르는 통로임을 압니다. 생명의 원칙은 직원과 고객에게 멋지게 봉사할 수 있는 방향으로 흐릅니다. 긴장이 풀렸고 마음에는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은행은 제게 기꺼이 돈을 빌려주었고 사업은 번창하고 있어요. 자신감을 회복했습니다.